최고 권력을 가진 남자들의 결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요즘 세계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는 남자 세 명을 꼽으라라고 하면은 왠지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, 그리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우리는 또 결정사니까 이분들 남편감으로 보면은 어떤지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정말 좋은 질문이신데요.
네.
우리 푸틴, 젤렌스키, 그다음에 트럼프. 저는 그분들을 뉴스에서 매일 접하잖아요.
네.
그런데 전 정치 사회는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. 삼십 년 이상 하다 보니까 한 가지를.
음.
저분들의 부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?
네.
저 한 분 한 분의 부인들은 그 결혼 생활에
음.
어떤 태도를 가지고 그 결혼 생활하고 있고요.
네.
행복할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이게 결혼의 행복을 묻는 질문이기도 하거든요.
네.
제가 아는 견지로는 이 배우자 만남과 이제 결혼 생활의 행복은 나눠서 봐야 돼요. 그 연애, 그러니까 처음에 싱글이어, 싱글 시절에서 그 연애 과정을 거쳐서, 거쳐서 배우자 만남까지가 하나 있고요.
음. 음.
배우자 만남 이후에 결혼 생활의 이제 과정이 있습니다.
네.
이, 이건 차이가 있어요. 이성을 만날 때는, 이 배우자 만남할 때는 좋은 조건, 그 다음에 뭐 경제력, 이런 진짜 결혼하면 행복해질 수 있는 외형적인 조건을 추구하죠.
음. 네.
또 좋은 조건, 좋은 직업, 경제적인 능력이 있는 분들이 결혼을 잘하는 건 사실입니다.
음.
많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가, 가지는 것도 상식이고요.
음.
그런데 제가 아는 견지에서는 이제 결혼 생활, 그 후에 결혼 생활로 보면, 결혼 생활을 보면 이렇게 경제적으로 뛰어난 분들이 이혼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.
어.
직업이 그렇게 좋은 분들이 이혼을 많이 해요.
음.
예, 좋은 직장에 있는 분들이 이혼은 더 많이 할 수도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배우자 만남을 가졌던 생각, 예, 배우자를 만날 때 좋은 직업, 좋은 뭐 경제력 이런 것들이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전혀 다른 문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결혼 생활의 행복만큼은 이거 하나님이 주신 공평합니다.
음.
어떤 커플도 자기가 생각하느냐에 따라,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행복의 그 가치는 똑같더라 이거죠.
네.
예.
어허.
그렇다면 이 저 푸틴이나 젤렌스키, 이제 우리 그 트럼프 이런 분들의 부인은 배우자 만날 때까지는 이분들의 뛰어난 역량을 보고 분명히 결혼하고 그 결혼할 때까지는 좋단 말이에요.
트럼프까지. 네.
그런데 그 다음에 결혼 생활이 과연 행복할 것이냐라고 한 질문을 묻는다면 적어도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.
네.
만날 때까지의 그런 어떤 기대치로 이어지진 않았을 거라는 거죠.
어.
예, 행복할지 안 할지는 그분들의 그 입장이 돼보지 않아서는 제가 딱 드릴 말씀은 없지만, 어, 이 배우자 만날 때 결혼, 그러니까 그 배우자 만남을 가지기까지의 그 과정과 그 후에 결혼 생활의 어떤 과정을 보면 결코 아마 기대했던 바는 아닐 것이다.
네. 네. 음.
예, 라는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.
네. 저,
그리고 이 남자들이, 이거는 남성들 세 분을 한 분 한 분 보니까 도저히 여성을 행복하게 해줄 것 같지 않아요. <laughs> 예, 도저히 여성, 이 배우자를 그 잘해줄지는 몰라요.
네.
뭐 용돈도 많이 주고 뭐 뭐든지 다 잘해줄 것 같은데 잘해주는 거랑 행복하게 해주는 건 별거 아닙니다.
음. 네.
별거라고 보거든요.
네.
이 남자들이 그 여성분들의 행복은 본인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같은 남자로서 이 세 사람을 보면 어, 자기 배우자는 분명히 행복하게 해줄 그런 분들은 아니다.
음.
예, 그거는 사랑의 휴먼인데, 예, 그거, <laughs> 예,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.
음. 그렇군요. 네, 저도 어떤 글에서 봤는데 이 트럼프 아내 이 멜라니아 같은 경우는요, 은둔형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런 사람이 또 영부인으로 대중 앞에 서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최고 권력자의 아내이기는 하지만 뭔가 이런 순간순간들이 좀 부담스러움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했습니다.
예, 이렇게 참 그 커플 보면서 역시 그분의 입장에 대해 보질 않았기 때문에 또 제가 우리 커플 매니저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내 경험을 가지고 우리 상대의 결혼 생활이나 뭐 이성을 만나는 과정을 절대 평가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분들의 이제 각각의 생각은 제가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만, 예, 근데 이제 아까 운둔형 트럼프 완전 대조적이지 않겠습니까?
네. 음. 음. 네. 음.
한 가지 확실한 게 있잖아요.
맞아요.
이 결혼 생활은 가치관도 서로 비슷하고 서로 상호 조화를 이뤄줘야 되거든요.
음. 네.
예, 그런 면에서는 그 부인을 행복하게 해주지 못했다면 트럼프 대통령도 행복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역시 결혼 생활에 있어서는.
음. 음.
아, 트럼프 대통령뿐만이 아니고 우리 젤렌스키나 아, 우리 푸틴 대통령도 결혼 생활이 행복할까?
음. 음.
과연 행복할까 하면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. 결국엔, 결국에는요, 총량 보존의 법칙이 있습니다. 다, 다 그냥, 예, 뿌리만큼 거둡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지금 뭐 우리가 뉴스나 이런 화면을 통해서 봤던 내용들로 주관적인 이제 견해를 펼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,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